음. 그 게임은 취급하고 있지 않아.
점주씨네 가게에도 없는 건가요?
음. 어떻게 해야 되려나. 일단 지인에게 물어봐두지.
부탁드리겠습니다.
저기 그거라면 나 갖고 있을지도.
맞아요. 이거예요, 레이모씨.
게임 카세트 따위를 어디서 손에 넣은 거야?
독자적인 루트라는 녀석이야.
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 경찰서에 갈 거면 같이 가주지.
주운 물건으로 장사하는 린노스케 씨가 할 말은 아니야.
아, 설마 그토록 꿈꾸었던 이게 손에 들어올 줄이야.
그렇게 희귀한 거야?
네. 민폐 뺨칠 정도라고요. 나카무라 최고.
통화는 사제로 부탁해. 그렇다는 모양이다만 괜찮니? 레이무 정말로 팔아버려도.
별로 상관없는데. 애초에 우리 집 테레비 없으니까. 전기도 멈췄고. 아.
게임에 눈 떴다며 코린? 사냥하러 가자고.
무슨 경위로 그런 얘기가 된 거지?
해. 그 전설의 무리 게임이 아직도 존재했구나.
아, 아시나요?
백전연마의 게이머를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난이도는 그야말로 비축. 엔딩을 봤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영원히 거짓말쟁이 딱지가 붙게 될 정도로.
불가능할 정도의 회피 능력을 자랑하는 붉은 그 녀석이 초반에 등장이라니 스텝 분명 S예요. 그 중에서도 특히 기피 게임 뺨칠 정도의 적이 밀도나 회추는 지금의 액션 게임과는 여러가지 의미로 너무 레벨이 달라서 뭔가에 눈 떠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예요.
동지여.
동지여.
저에게 코와이.
코린도 조심하라고. 그건 그렇고 레이모. 어째서 네가 그걸 입고 있는 거야?
가게 제복이야 좋겠지. 빚을 갚기 위해선 어쩔 수 없다고.
코린. 내 거는?
빚을 만들지 않겠다는 발상을 가져줘.
저기 린노스케 씨, 이거 가져가도 될까?
역시 앨리스. 보는 눈이 있군. 너야말로 우리 가게의 손님이야.
외상으로 부탁해.
뭐 할까? 벌써 시작했다고 저 녀석들.
여긴 내 가게다 말.
이야 시벌. 그래픽 존나 구리네.
뭔 얘긴지 잘 모르겠어.
해, 게임이라는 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구나.
아, 이건 빡칠만 하지. 뭐 무리도 아니야. 저기 말이야. 저거 어떻게 움직이게 하는 거야?
나도 껴주면 안 될까?
응? 어떻게?
등장을 한 번에 클리어하다니.
역시 점주씨예요.
자, 게임은 하루에 한 시간.
오늘은 세이브하고 빨리 돌아가라고.
음?
헉. 테이블 아니야. 이래서 요즘 애들은.
어이 코치야.
야구하자고.
으아.
헤헤헤.
전부 클리어.
오오오오. Congratulation.
어라? 화면에 뭔가.
이번은 환각으로 대마왕이 친 함정입니다. 다시 처음부터 공략해주세요.
난 잘 지내. 친구도 많이 생겼어. 게다가 신경 쓰이는 사람도 아빠처럼 정말 상냥해서 말이야.
오, 잘하게 됐는걸.
사나이는 정말 게임을 좋아하는구나.
어이. 학교 늦는다.
아, 응, 지금 갈게. 다녀올게. 아빠, 엄마.